한 병실에 앉아있는 무미건조해 보이는 30대 여자 노인지. 그녀의 남편 차승원의 난데없는 사망으로 슬퍼해야 할 판국에 인지는 의사한테 남편과 10분 전에 이혼했다고 하면서 결혼 반지를 화장실에 버리고 제갈 길을 가는데요. 잠시 후 회사에 복귀한 인지는 결혼 매칭업체 NM의 대표인 이선으로부터 새로운 남편의 정보를 전달받는데요. 인지의 이번 결혼이 5번째로 그녀는 고객과의 결혼 생활을 직업적으로 하고 있죠. 이어서 인지의 5번째 결혼 상대 한정원이 등장하는데요. 클럽에서 어떤 약에 취한 모습으로 해롱대며 정신을 못 차리죠. 정원의 직업은 오징어 게임 딱지남이 아닌 레이블 영화음악 프로듀서이지만 생계를 위해 직업을 가질 필요가 전혀 없을 정도로 페라리, 마세라티 등 슈퍼카 여러 대가 주차돼 있는 으리으리한 저택에 사는 재력가인데요. 잠시 후 정원이 외출을 하자 인지가 트렁크를 들고 정원의 집에 자연스럽게 들어오고요. 자기 집인 양 거침없이 옷을 벗고 편하게 샤워를 하죠. 한편 정원은 전날 밤 클럽에서 보약 혐의를 제보받은 탓에 경찰서에서 소변 검사를 하게 되고요. 이에 열받은 정원은 친구들을 찾아가 깽판을 친 뒤 저녁에는 전부인을 만나서 식사를 하는데 구질구질한 모습을 보여주죠. 정원의 전처 이서연은 정원과 이혼 후 연하남 윤지호와 결혼했고요. 서연은 네가 없으면 안 된다는 정원에게 나 없이 안 살아보지 않았냐며 누군가를 1년간 만나보라는 기간제 결혼이란 은밀한 제안을 하고요. 만약 이 제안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우린 끝이라고 최후 통첩을 하죠. 이후 정원은 NM 대표 이선을 만나는데요. 추천인이 전부인이시네요. 서연이 다른 남자와 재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정원은 서연에게 귀걸이를 선물로 주면서 질척거리는데요. 주문한 식사를 하기도 전에 서연은 남편의 연락에 집으로 가고요. 정원은 서연을 미행해 그녀의 집 앞에 도착해 차 안을 들여다보는데요. 자신이 준 귀걸이가 차 안에 있는 걸 확인하고 계속 전화를 걸지만 서연은 받지 않죠. 이에 열받은 정원은 서연의 차창을 부숴버리고 마침 그 옆을 지나던 경찰한테 발각돼 연행되죠. 경찰서에서 입을 다물고 아무 얘기도 안 하는 정원의 앞에 인지가 아내라면서 나타나는데요. 황당한 첫 만남이기에 정원은 인지한테 각자 집으로 가자고 얘기하고요. 택시를 기다리던 정원의 앞에 인지가 정원의 차를 타고 픽업하려 하자 정원은 황당해하면서 인지가 모는 자신의 차를 타고 함께 집으로 가죠. 정원이 결혼이 그쪽 직업이냐고 묻자 인지는 묵묵부답이고요.
그쪽을 와이프라고 부르면 되냐는 질문에 인지는 그렇다고 답하죠. 집에 돌아온 정원은 잠을 청하려 하지만 불면증 때문에 수면제 없으면 잠을 못 자는 상황인데요. 잠시 후 정원은 꿈을 꾸는데 엄마가 아빠를 기려고 흉기를 휘두르려는 찰나에 어린 정원이 막는 내용이죠. 이후 귀가한 정원이 집에 들어가지 않고 차 안에 한참 있는데 인지가 차고로 마중 나오고요. 함께 식사를 한 두 사람 사이에 미묘한 분위기가 형성되죠. 나 여자 좋아하는데 원하는 게 그런 거예요? 원하면 안 됩니까? 우리 부부인데. 되죠. 같이 원하면. 그럼 시간 좀 걸리겠네. 내가 수줍음이 좀 많은 편이라서요. 잘 먹었어요. 아, 뭐 이런 인사도 할 필요 없는 건가? 아직 매뉴얼을 안 봐서. 잠시 후 늦은 밤 정원은 인지가 틀어놓은 TV 소리에 잠에서 깨는데요.
Have to come out and start playing football to get back into the game. You would expect City to then go on to get a couple more.
지금 대체 축구 좋아해요?
Then they
아니요. 그럼 야구? 공 쫓아다니는 거 질색이에요.
would expect City to then go on.
여럿이 하는 운동 싫어할 줄 알았어요. 방에 TV가 없으면 사요 몇 개든. 그렇게 거슬려요?
생각보다 대단하진 않나 보네, 그쪽 시스템. 나 불면증 있는 거 몰랐어요? 불면증에 약물과 다 심플한데.
봤어요, 자료. 약 없으면 잠도 일상생활도 못한다는 거. 어차피 못 자는데 같이 보는 건 어때요?
이봐요.
관심 없고 재미없는 거 보다 보면 잠이 올지도 모르잖아요.
노인지 씨.
여보, 맥주 할래요? 아래층에 있는데. 기다려요. 정원은 인지의 뒤를 따라가다가 샹들리에를 보고 현기증을 느끼고요. 인지는 맥주캔을 던져서 건네고 정원은 별안간 날아온 맥주캔을 받아내죠.
멘탈은 약해 빠졌어도 피지컬은 쓸만한가 보네요.
그냥 다른 데서 살아도 괜찮아요. 살 데가 없으면 아파트든 오피스텔이든 말만 해요. 회사에 알리지 않을 테니까. 그냥 1년이 조용하게 지나가기만 해줘요. 그러니까.
한정원
씨, 밀당 좋아해요? 난 당신 안 꼬셔요. 그러니까 당신도 내 앞에서 편해져요. 당신이 그냥 당신이어도 내 앞에선 괜찮다고. 이 말을 듣고 나서도 샹들리에 때문에 온 신경이 불편했던 정원은 맥주캔을 샹들리에를 향해 던지고요. 샹들리에가 와장창 깨지면서 떨어진 파편 때문에 정원이 고개를 떨구는데 인지가 온몸으로 정원을 막고요. 정신을 차린 정원이 인지의 팔을 보는데 인지의 팔에서 피를 철철 흘리죠. 3화 정원은 인지의 다친 팔 실밥을 풀러 같이 병원에 왔는데요. 정원은 인지에게 아픈 척 엄살이라도 부려도 좋다고 하면서 자기가 가위소리에 신경이 예민해져서 불안에 떨고 인지는 사시나무처럼 떠는 정원의 손을 보면서도 안 잡아주죠. 인지는 올해 별일 없으면 그냥 결혼하자고 프로포즈하고 정원은 이에 당황했지만 예식에 증인이 필요하다고 해 동료에게 결혼식 시간을 알려주죠. 정원은 서연을 만나 결혼식 일정을 알려주는데 서연은 최악의 순간을 기억하게 해주는 기념품이라며 태아 초음파 사진을 건네고요. 결혼식을 그냥 계약서에 사인하는 걸로 생각하라고 하죠.
이후 정원은 서연이 원한다면 지금이라도 결혼을 안 하겠다고 문자 메시지를 보내고요. 이선이 주례를 맡았고요. NM의 계약하에 부부가 되셨습니다. 계약 결혼 기간은 1년이며 합의하에 연장이 가능하지만 한쪽이 반대한다면 연장할 수 없고 이후 접촉할 수도 없다고 하죠. 이렇게 두 사람의 진짜 결혼 생활이 시작됐고요. 예전에는 정원이 밤에 TV 보는 인지한테 꼽을 줬었는데 어느새 같이 TV를 보면서 맥주캔을 건네는 사이가 됐죠. 궁금한 게 있는데 그래봐야 가짜 결혼인데 의미가 있나? 그 가짜를 붙들고서라도 외로운 걸 들키기 싫은 사람이 많은가 보죠. 난 결혼이 역겨워요. 공식적인 신혼 첫날 밤 정원은 서연이 건넨 태아 초음파 사진 때문에 악몽을 꾸는데요. 그를 달래는 인지의 목소리가 들리며 다시 잠을 청하죠. 다음날 아침 인지는 정원에게 혼인한 후에는 한 방을 쓰는 게 매뉴얼이라 어젯밤 옆에 있었다고 얘기해주고요. 인지가 자꾸 신경 쓰이자 정원은 인지를 밀어내려 하죠. 이후 서연이 정원 인지의 집에 방문해 원래 있던 샹들리에가 오래되고 예술작품의 가치가 있다면서 자기가 가져가고 싶다며 거실에 샹들리에 조명을 바꾸고요. 서연은 조명을 바꾼 기념으로 부부 동반 식사를 하자고 제안하고요. 인지는 원래 샹들리에를 3,000원만 받고 고물상에 팔려고 했는데 가져간다길래 그러라고 답했고요. 서연이 원래 샹들리에가 3천만 원짜리라고 하니 인지는 그런 물건이 가치 있게 기억되는 게 싫다고 답하죠. 불편한 부부 동반 식사 자리에서 지호는 아내의 전남편인 정원을 엄청나게 의식하고요. 인지는 서연과 정원이 30년 넘게 거의 평생 알고 지냈으며 두 사람의 결혼 기간은 단 2년이었단 걸 알게 되죠. 네 사람은 식사 후 다과와 함께 와인을 마시는데요. 두 분은 어떠세요? 우린 3잔 정도 마시고 할 때가 딱 좋던데 그쪽은 어떠신데요? 우린 맥주 마셔서요. 와, 맥주? 우리가 진 거 같은데? 도수 차이가 나잖아. 아무리 봐도 예전 게 더 좋지 않아? 난 싫어. 난 그래서 네가 애 같더라. 넌 그게 문제야. 다 지난 걸 여태 상처랍시고 붙들고 있는 거. 안 그래요? 역시 고철로 팔아버려야 했어요. 그런 족 같은 건. 절대로 잊을 수 없는 것도 있어요. 함부로 얘기하지 말아요. 또 뭘 그렇게까지. 상처랍시고 붙들고 있는 거 그쪽은 없어요? 의외네. 변태 커플이 떠난 후 정원은 인지가 차에서 틀었던 탱고 음악에 대한 얘기를 꺼내는데요. 그 곡에 춤을 추는 건가? 탱고? 솔직히 상상 안 되는 거 알죠? 그런 거 딱 싫어하게 생겨서. 아무리 생각해도 춤은 아니지 않나? 아, 미안해요. 너무 솔직했죠. 아쉽네요. 못 보여줘서. 상상 이상일 텐데.
상상 이상이라면서요. 왜요? 탱고는 파트너 없이 못 춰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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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남자의 오른손은 여자의 등에, 왼손은 여자의 오른손을 받쳐준다는 느낌으로. 아니, 이렇게까지. 제자리에서 한 걸음씩 중심 이동해 볼게요. 스텝할 때도 혼자 가는 게 아니라 상대방을 데려가는 느낌으로. 체중이 완전히 한쪽에만 갈 수 있게. 먼저 두 걸음 나올게요. 오른발. 아! 미안해요. 아니요. 오른발부터 앞으로 중심 바꾸고 오른발. 아! 다시요. 이때 정원은 인지에게 키스를 갈기죠. 그런데 이때 서연은 새 샹들리에에 CCTV를 설치해서 이 모습을 다 지켜보고 있죠. 정원이 샹들리에 조명을 보는 걸 힘들어했던 이유가 아버지가 어머니를 감시하려고 CCTV를 달아놨던 거였는데 서연이 시아버지와 똑같은 짓을 한 거죠. 4화 인지는 모임에서 서연을 만나고요. 자꾸 의미심장하게 말하며 자극하는 서연한테 인지는 병먹금하고요. 모임을 마치고 인지가 집으로 돌아가려는데 서연의 차가 빠르게 달려와 사고를 내고요. 인지는 고의인지 실수인지 알 수 없는 서연의 행동에 어이없어 하죠. 인진의 차는 견인되고 인지는 어쩔 수 없이 서연의 차를 타는데요. 서연으로부터 기간제 와이프로 인지를 직접 지정한 사람이 서연이란 사실을 듣게 되죠. 행복해져요. 내가 정원이한테 주는 벌이자 휴가니까. 인지는 이 사실을 직접 밝히는 것도 모자라 정원한테 이렇게까지 행동하는 서연한테 경악하죠. 5화 서연은 정원의 아버지가 혼수 상태로 누워있는 병실을 찾아가 냅다 전 시아버지의 뺨을 때리고요. 갑자기 눈을 번쩍 뜬 정원의 아버지를 보고 소스라치게 놀란 서연은 의사를 부르는데요. 이는 일시적인 현상이었고 정원의 아버지는 세상을 떠나죠. 장례식장에서 서연이 아내 행세를 하며 정원의 곁을 지키자 정원은 괜찮다며 가라고 하고요. 인지와 서연은 화장실에서 만나 머리끄댕이를 잡고 싸우죠. 인지는 과거 서연이 임신을 한 채로 일부러 차에 뛰어들었던 걸 정원이 알고 있었다고 협박하며 당장 꺼지라고 얘기한 후 정원의 옆을 지키고요. 한밤중에 빈소에 조문객이 거의 오지 않는데요. 좀 자요. 이제 아무도 안 올 것 같은데 아까워요. 휴가잖아. 놀러 갈래요, 우리? 놀러 나가는 차 안에서 인지는 선글라스를 쓰고 한밤중에 운전하는 정원에게도 선글라스를 건네는데요. 앞이 안 보일 수 있어요. <laughs> 나는 잘 안 보여. <laughs> 나만 안 보이는 거 아니었죠? 나는 보여요. <laughs> 이게 뭐야?
차 안 선글라스 장면은 맡은 역할이 아닌 공유 서현진 본체가 튀어나와 현웃을 터뜨렸죠. 이 드라마가 전체적으로 어둡고 진중한 가운데 중간중간에 튀어나오는 사랑스러운 로코 장면이 어두운 분위기를 풀어주고 시청자들을 미소 짓게 만들죠. 이렇게 둘은 같이 영화를 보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데요. 정원의 아버지 발인 때 이혼해요 노인지 씨. 서연이 두 사람에게 계약 결혼을 당장 종료하라고 통보하고 어이가 없는 정원은 자리를 뜨고 인지는 분노 가득한 눈빛으로 서연을 노려보며 5화가 끝납니다. 6화. 당신은 어떻게 해야 편해지는데요? 정원에게 수면제를 비롯한 온갖 약을 공급한 사람이 바로 서연이었는데요. 서연은 정원이 약물과 자신에 함께 중독되어 자기에게 의존하길 바라는 듯 자꾸 약을 복용하라고 권하죠. 이후 인지는 서연의 집을 찾아가는데요. 서연은 없고 지호만 그 집에 있고 지호가 인지에게 와인을 대접하면서 인지의 옷에 일부러 와인을 튀기고요. 와인 얼룩은 빨리 지워야 한다면서 서연의 서재 안에 있는 화장실로 안내하죠. 인지는 지호의 유도대로 서연의 서재 컴퓨터에서 정원의 거실을 도촬하는 CCTV를 발견하고요. 화면 속 정원이 분주히 저녁을 준비하는 모습을 발견하죠. 인지는 정원과 함께 저녁 식사를 하며 오늘 뭐 했는지 일상적인 질문을 하고요. 샹들리에를 노려보며 극혐의 표정을 짓죠. 인지는 정원의 휴대전화로 서연한테 약이 더 있냐고 묻고 약속을 잡는데요. 서연이 공사 현장에 있는 약쟁이를 고용했기에 약속 장소는 공사장이었죠. 정원이 나올 줄 알았던 약속 장소에 인지가 등장하고요. 인지는 대체 왜 이런 짓을 하냐고 묻고 서연은 곧 이혼할 거면서 주제 넘는다고 답하죠. 두 사람은 공사장 엘베에서 거친 몸싸움을 벌이고요. 인지는 그간 배워온 주짓수로 따귀를 때리고 내동댕이 치며 서연을 조져버리죠. 트렁크의 핵 사이다 장면이죠. 네가 뭘 한다고! 7화. 서연은 정원의 집을 찾아와 자기 뜻대로 인지와 이혼하지 않는다며 성질을 내다가 갈게 여보라고 하며 집을 나가고요. 집 앞에서 인지와 마주치는데요. 인지는 서연이 거실에 CCTV를 단 걸 아직 정원한테 말하지 않았는데 당신 걱정해서 말 안 한 게 아니라 뭐라고 해야 할지 몰라서 말 못했다고 하죠. 그러자 서연은 가짜 주제에 정원이 상처받는 건 싫은가 보다며 조롱하는데요. 그 가짜가 진짜가 될까봐 이러는 거 아니에요, 이서연 씨? 여기까지 넷플릭스 오리지널 8부작 드라마 트렁크의 1화부터 7화까지의 줄거리와 공식 예고편과 넷플릭스 코리아 유튜브 채널에 공개된 장면, 제 목소리 더빙으로 만나보셨어요. 김여령 작가 동명의 소설이 원작인 만큼 드라마이지만 소설책 읽는 느낌을 주고요. 연기력이 훌륭한 공유 서현진 배우의 그간의 연기와 결이 다른 감정 연기를 볼 수 있다는 게 좋았어요.
윤지호 역할을 맡은 배우는 데뷔작답게 어색하고 오글거리는 발연기를 시전하고요. 이서연 역을 맡은 배우는 웅얼웅얼 발음이 정확하지 않고 먹는 소리였어요. 1, 2화에 등장하는 두 사람의 베드신은 드라마 전체의 분위기와 맞지 않게 너무 야하고 과했고요. 이 드라마도 호불호를 좀 타는데요. 초반 2화까지는 전개가 지루하면서 어려운 현대 예술 작품처럼 꾹 참고 봐야 하는 느낌이 있는데요. 정원과 인지가 각자 갖고 있던 감정의 장벽이 조금씩 무너지면서 두 사람의 케미스트리가 빛을 발하죠. 드라마 후반부에서는 두 사람의 과거 인연이 등장하거든요. 이걸 알고 보면 더 재밌어요. 2화까지만 참고 버티면 그 이후엔 재밌는 사두 용미 드라마니까요. 느린 호흡에 진중한 어른 멜로를 좋아하는 분들께 드라마 트렁크 추천드립니다. 다음에도 흥미로운 한국 드라마 이야기 오디오로 들려드리고 촬영지 여행 다녀온 영상 보여드릴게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아주 많이 감사드려요. 출발 오디오 여행이었어요. 고맙습니다.